하나님 말씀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춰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예, 오늘 본문의 내용은 복음을 로마 교회 안에서 로마 교회 안에서 복음을 거스르는 자들을 떠나고 복음에 대해서 순종하고 복음을 통해 너희가 견고하게 되어야 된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바울은 일 장부터 줄곧 복음을 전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이 장부터 복음에 합당한 삶에 대해서 예, 권면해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끝 마무리 부분에 와서도 끝까지 긴장감을 놓치지 않고 복음을 교란시키는 세력들, 유대주의자들이죠. 믿기만 해서는 안 되고 할례도 받아야 되고 어, 모세 율법을 뭐 이것저것 지켜야 된다고 하는 이게 반복음 세력인데 그들 향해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는지, 계속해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라고 계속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은 결국 복음으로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제 소개하면서 격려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우리를 살렸고 복음이 또 우리를 계속 살려갈 것이다. 계속 우리를 경고케 하고 그다음에 사탄의 세력도 이기게 만드는 것은 바로 이 복음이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복음을 거스리는 자들에 대해서 십칠 절부터 얘기하고 있는데 로마 교회는 이 거짓 선생들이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받아들이고 이 사람들에게 조금 다는 아니지만 일부 그 사람들의 말에 이렇게 속아 넘어가서 그들의 말에 이렇게 수용하는 그런 사람들이 좀 생겨났어요. 그래서 로마 교회 안에 이제 분쟁이 좀 일어난 겁니다. 할례를 받아야 된다더라. 또 뭐 모세 율법 뭐 이런 건 지켜야 된다더라 하는 거하고 사람들하고 아니다. 바울이 가르치는 대로 오직 믿음으로 살면 된다 하는 이게 지금 분쟁이 일어난 거예요. 이들의 정체가 분명히 언급되지 않지만 예, 이방인에게 할례와 율법 준수를 요구했던 유대주의 그리스도인들로 이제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로마 공동체가 하나 되는데 이 걸림돌이 좀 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가르침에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이 그리스도의 영광이 아닌 자기네들의 영광을 채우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교회를 이 어렵게 하는 이 사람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손색 없는 그리스도인들처럼 딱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공격하고 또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사람들을 속여서 다른 복음을 믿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 성도들은 지혜로워야 된다. 선에는 아주 지혜롭고 빨라야 되고 악에는 좀 미련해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잘 분별하라는 거죠. 거짓 복음에 대해서 잘 분별하라고 바울이 마지막까지 이렇게 긴장을 늦추지 않고 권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할례도 지켜야 되고 음식도 가려 먹어야 되고 이 구약의 그런 것들을 지키라고 분란을 일으켰습니다. 바울은 단호하게 잘 살펴서 그들을 떠나라 십육 절에 딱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처방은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뭐 더 왈가왈부 그들하고 논쟁할 필요도 없고 이 거짓된 자들에게서 딱 떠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이제 뭐 율법을 지켜야 된다, 뭘 지켜야 된다 하지만 사실 뭐 신앙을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자기네들의 어떤 유익을 채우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거짓 교사들의 복음은, 예, 아니, 그러니까는 복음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데 반해서 이 유대인들이 전하는 잘못된 복음은 어, 사람들을 그릇되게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내가 믿고 고백하는 경배하는 대상을 닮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된 복음을 믿고 따라가면 점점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고, 잘못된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걸 따라가면 이 신앙과 모든 것이 이상하게 잘못되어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바울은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일부는 잘못된 복음을 따라갔지만 거의 대부분은 복음에 순종해서 잘못, 자, 어, 그릇된 가르침을 잘 대응을 하고 그 다음에 복음에 잘 순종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에게까지 그 소식이 전달되어서 바울은 여기서 기뻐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잘 복음에 순종하니 한다는 소문이 내게 들리니 내가 참 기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이 복음을 기준으로 해서 선한 것을 잘 분별하는 지혜를 갖고 악한 일을 따르는 데는 미련한 사람이 되도록 권면합니다. 내가 전해준 이 복음, 이것은 만세전부터 감추었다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온 세상에 전해지는 것인데, 이 복음 외에, 바울이 전해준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너희들이 딱 경계하고 떠나고 그들을 물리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머리로만 이해하는 것도 아니고 그것은 순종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복음은 결국 순종해야 됩니다. 순종할 때 지혜를 얻게 되고 이 세상을 이길 수 있게 되고 선한 것을 분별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머리로만이 아니고 순종할 때 악한 자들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도 생기고 세상을 이길 수 있게 되고 죄를 이길 수 있다는 거죠. 순종할 때 다른 그리스도, 다른 복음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의 의도를 간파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순종할 때에, 순종하는 삶을 살 때에 하나님이 놀라운 지혜를 주시고 분별력을 주셔서 악한 자들, 교회 안에 침투한 잘못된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가려낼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하나님의 이 구속의 경륜의 목표는 죄인 구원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 나타난 대로 오늘 본문에 모든 민족을 믿어서 순종케 하는 백성으로 삼으시는 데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날이 이르기까지 모든 민족에게 모든 열방에게 복음이 전해져서 모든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돌아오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통해서 택하여 부르신 자들을 견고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강의 하나님께서 사탄을 성도들의 발 아래 상하게 할 것이다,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마지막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탄을 싹 하나님이 없애버리시는 방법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탄이 그 무엇으로 시험하고 핍박하더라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능력, 우리가 그것을 지혜롭게 잘 분별하고 너희들의 발 아래 상하게 할 것이라는 것은 우리가 복음으로 무장해서 어떤 사탄의 세력도 다 밟아버리게 될 것이다. 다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싹 사탄을 없애주겠다 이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무장시켜서 시키셔서 사탄의 세력을 짓밟아버리도록 승리하도록 하나님이 해주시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어 순종하고 또 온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복음을 땅끝까지 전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마지막에 하나님께 송영과 영광을 돌리면서 바울은 로마서를 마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께 복음에 합당한 삶으로 순종하여 견고하게 되어지고 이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마천교회 성도들과 우리 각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